돈은 또 벌면 되잖아요, 200은. 예.
돈이야 다시 벌면 되니까.
차라리 응원을 해줘, 형들.
케이스 팔아서.
야, 뒤에 케이스 좀 들어봐라.
아, 그래, 빨리 야, 이거 야, 케이스 어디 갔어?
케이스 좀 들어봐라.
여기 케이스.
야, 홍보 좀 해, 야. 야, 파이 일어나.
오빠 나도 내가 껴줄게.
너 이거 이렇게 하나, 이렇게, 너 이렇게 자세 좋게 해서 하나 하고, 너도 일로 와.
뭐래요?
자세 좋게, 빨리. 입간판 마냥 어떻게든 하고 있어. 그래.
그만해, 이 개새끼들아. 그거 팔리겠냐 그거.
여기다 이거 올리고 있어, 여기다.
씨.
<laughs>
욕 안 먹으면 다행이지.
예, 돌리겠습니다. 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형님들.
반갑습니다.
예.
조금만 더 조금씩 아까 하나씩 좀 더 앞으로 가죠.
얼굴이 안 보일까봐. 예.
네.
우리 또 얼굴로 방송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예. 기존에 아마 각자 방송에서 엄청 얘기 많이 나왔을 거야. 왜 너네는 리니지 2M 안 하냐.
그렇죠.
진짜 얘기가 많이 나왔어. 근데 나는 이제 솔직히 말하면은 더 이상 돈 쓰기가 싫어가지고 안 한다 얘기도 했지만 만만이 형의 눈치를 본 것도 사실이야.
네. 이미 근데 낭찌는 냄새 맡고 갈 준비하고 있더라고요. 난 얘기도 안 했는데 낭찌는 이미 뭐 성태형이나 저를 돌려 형님 어디가 좋습니까 하면서 지금 간 보고 있더라고요. 낭찌는 이미.
아 근데 저 그런 게 아니라 저는 얘기한 게 없어요.
사전에 여러분들 저희 요즘에 이거 많이 하잖아요. 쪽지로 현재 내가 정말로 하고 싶은 게임, 예, 어떤 게임이냐 진짜 그냥 모르게 그냥 적어달라 그랬거든요. 일단은 우리 크루원들의 속마음을 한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아, 일단은 뭐라고 적혀있냐면은 리니지 2M 하고 싶은데 돈이라면서 리니지
보여주는 거야? 그게?
아, 2M을.
2M을. 두 번째 분은 이거 무슨 뜻일까요, 만만님?
어? 뭔가요?
야, 그냥 리니지 2 해갖고 저거 또 매력
뭔가요, 저게?
야, 이거는 뭘까?
어필 한다 소리네.
이거는 뭐야?
예. 요거는 이렇게 또
매력 어필 한다 소리네.
저 뜻은 내가 정확하게 아는데 너무 잘 줘.
예. 잘 준다고 그 사람이?
잘 준다고?
너무 잘 줘, 진짜.
줘 막?
대줘 막.
진짜?
갖다 줘요 막.
그러니까 뭐 어떡하라 그래서 안 가겠다고.
그러니까 안 가겠다고 나는.
지금 너무 잘 주니까.
나 너무 좋아, 나는. 나 너무 좋아.
아, 그러니까 회사에서.
그렇지.
세 번째는 V4, 또 V4입니다.
V4
예, V4 있고요. 린2, 예,
린투
오, 뭐야, 막상 막하야.
리니지 2M.
2대2네?
지금 현재 2대2.
2대2.
또 리니지, 예, 리니지 2M을 얘기하는 거겠죠.
와우. 치열한데?
오? V4. 야, 이거
오, 뭐야.
오, 야, 뭐 주작.
진짜 거짓말하고 진짜 짠 거 아니거든?
뭐야?
왜냐면 속마음 얘기하는 거였으니까.
거의 하면 각자 섰거든요, 진짜로 뻥 안 치고.
예.
와, 대박이다.
야.
3대3이야. 아, 주작은 진짜 아니야.
아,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진짜. 차라리 이게 주작이었으면 좋겠어.
차라리 주작이면 다,
예. 아니, 진짜, 진짜로.
뭐 약간 이제 모였으니까 하는 말인데 만만이 형이 이제 V4를 해보자 해서 우리가 저희가 다 같이 하는 건데 생각보다 너무 약해. 일단 솔직히 말하면.
이제 PC 나와가지고 며칠 전부터 치열해진 거지 그전엔 치열한 게 없었어요.
맞죠, 맞죠, 맞죠.
파밍 게임이었어.
맞죠.
난 솔직히 말해서 방송 보시면 분 아시겠지만 파밍 게임하고 저하고는 좀 안 맞아요.
아, 맞죠.
디아블로나 이런 것들.
예.
예. 그래서 제가 돈을 많이 안 쓴 거고, 그리고 닌2M을 좀 보려고 돈을 아꼈어요. 예, 닌2M을 또 자금을 만들어 놨거든요.
맞죠.
예, 저는 일단 한 장을 모아놔, 호에 한 장을 준비해놨었어요.
한 장을?
한 장을 준비했거든요. 리니지2M 하려고. 근데 린지2M이 너무 보니까 이거는 한 장 갖다 안 될 거구나.
와, 그건 맞죠.
왜냐면 이거는 한 달에 한 장 들어가겠구나. 딱 각이 나온 거예요.
요즘에 솔직히 말해가지고 우리가 좀 안 좋은 얘기 많이 나오는 게 너네는 왜 이렇게 리니지 2M을 까냐 이런 얘기 진짜 많이 하더라고.
이왕 안 가는 거 까는 거죠.
한 달 봤잖아요.
예.
한 달 봤을 때 그럼 리니지 2M의 장점은 뭡니까?
장점은 그래픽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픽.
그리고 리니지라는 세 글자의 그런 그냥 이름값?
아, 확실한 이름값. 랑주도 또 게임에 대해 잘 알잖아.
네.
볼 때 약간 리니지 2M 장점.
저는 리니지2가 훨씬 더 하고 싶다는 생각이 높았는데 대규모 쟁한다 하는데 5대5로 싸우길래
어. 아.
그래서
파이는 뭐 리니지 2M에 대해서.
나는 맨 처음에 나왔을 때 해봤었거든요.
아, 했었어 또.
예, 했었는데 그 다른 점은 잘 모르겠고 하고는 싶은데 이 동시 투자하는 게 안 돼요.
어.
솔직히 방송하는데 너무 루즈하고 이러면 또
맞아, 맞아, 맞아.
루즈하고.
근데 V4는 그래도 뭔가 파밍이 되고 무과금으로도 gem 버는 게 잘 되니까 이게 이렇게 순환이 어쨌든 조금씩 소소하게 되는데
아.
아, 이거 맞는 얘기다.
리니지가 그게 안 되니까 그게 근데 그렇다고 해서 조금 쓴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에, 안 되니까. 형은 리니지 2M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리니지 2M 저도 이제 뭐 방송하는 사람으로서 하고 싶죠, 하고 싶은데 또 이제 혼자 가기에는 너무 좀 부담이 있지 않냐.
그분 저 혼자 갈게요, 리니지2.
리니지 그러면은 그럼 형은 가게 되면 서버 어디로 가고 싶은데요?
저는 일단은 바츠 가면은 조금 부담스럽고, 네.
부담스럽고.
아리아 같은 경우는 지금 스토리가 쌓여진 게 내가 처음 찍은 게 아리아 서버거든요.
아리아 1. 네.
저희 팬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오, 이미.
아프리카 TV라는 혈이 1번부터 5번까지 다 꽉 차 있어요 지금.
와.
저는 하나하고 접었는데 색깔도 다 통제라 그러고.
완전 공산주의네.
예, 공산주의예요.
서버가 그냥 빨갛네 그냥. 아리아에 있었던 창현이 형한테 제가 한번 전화 연결을 해볼게요.
예.
아, 예 형님, 저희 지금 방송 중입니다.
아, 뭐라고?
방송 중인데요.
어, 어, 어.
예, 저희가 지금 V4랑 리니지 2M 얘기하다가 그 아리아 서버 얘기가 나왔어요.
어, 어.
결국에 그 본인도 못 이루고 형도 못 이룬 해방을 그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듣고 싶어서 그렇거든요.
만만 형 좀 바꿔줄래?
예, 지금 스피커폰이에요.
얘기해.
만만 형. 근데 왜 온다고 해놓고 왜 안 왔어요?
아니 어디를요?
아리아 서버요.
아리아를? 아, 하루.
형 믿고 갔다가 거기다가 3천만 원
<laughs> 그래, 형 지금 적대가 많아.
예? 저는 850만 형 때문에 3,850만 원 썼어요.
아유 그래, 일단 미안해.
와.
일단은 뭐 어디 갖다 써. 일단은 나는 일단 3천만 원어치. 뭐 쓸모도 없겠지만은 어디 갖다 좀 써놔줘.
일단은 거기가 독재인데, 독재 서버인데 거의 그냥 제가 봤을 때 그냥 폭망 서버예요. 아리아 서버보다 거의 더 좋은데 안 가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아, 아리아 서버는.
제가 개인적으로.
일단은 저기 아리아 서버에서 지금 최근까지 활동하셨던 예, 한 유저의 목소리였고요.
예. 드비안느는 보면은 뭐 엔티보스
거기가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지금 틀벤저스들이 게임하고 있는데 아니야?
예. 틀벤저스가 다 있죠.
거기
그리고 거기 또 리니지 했던 큰 손들 뭐 무신이나 기신이 뭐 다 있고. 리니지 2에서 가장 인정하는 사람이 일단은 그 성태형 그쪽 그 9일도 형님이랑 기신 거의 동급이에요.
예, 예, 예,
지금 기신 그 친구도 지금 뭐 4, 5 썼다고 하니까 가장 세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요. 아니 귀신님이랑은 친해지면 좋겠던데? 리니지 M에서 그 귀신 캐릭 수결지 있고 신화법사 있고 맞죠?
아, 예. 예. 예.
아우.
그분이죠?
오, 무신이 2,000개 바로 주네 바로. 방금 보고 있네.
아니 그 같이 하고 있는 사람들이 게임만 같이 해주면 하루에 별풍선 3만 개에서 5만 개씩 챙겨준대.
제일 큰 손이야, 제일 큰 손. 별풍선 장난 아니야.
지금 저 형님들이랑 게임하는 사람들이 BJ들이 하루에 3만 개에서 5만 개가 일단 터지고 시작한다던데?
와.
그러니까 이게 장난, 이것 때문에 좀 약간 눈 헷갈다가는 거예요.
그래서 드비안네도 만들어놨어.
아, 드비야. <laughs>
없는데요.
근데 저 형님은 형을 원하는 거 아니에요?
그치.
그러니까 풍선 쏘는 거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무진 형이 형을 살 수도 있어요.
안 그래도 연락 왔어요.
연락 왔어요?
예.
그럼 무신 형님 목소리만 괜찮으면 전화 통화 한 번만 좀 짧게 안 돼요?
전화 통화가 한 적이 없어가지고 쌈용이랑 한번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쌈용이. 예, 쌈용 씨.
네, 형, 만만이 형, 안녕하세요.
예, 이제 방송 중이거든요.
예, 형.
저희가 지금 리니지 2M 이제 서버 좀 특징을 알려고. 거기 좀 특징이 어때요, 서버가?
저희랑 적대인 이제 맞부 형네 쪽은 그 가금러가 많아요.
네.
틀벤저스에.
전설 캐릭이 한 12캐릭 정도 이상 있고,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시다시피 기신 무신형.
아, 틀벤저스.
그럼 서버 구도가 지금 몇 대 몇이에요?
지금 5대5, 6대4?
오.
오.
사실상 어떤 서버 중에 다른 서버에 비해는 전투가 제일 많은 서버네.
그니까요.
네, 보스 뜰 때마다 전투가 있어요.
와.
오. 저희가 가면은 좀 도움이 될까요, 쌈용 씨?
아, 돈 엄청 되죠.
근데 뭐 유튜브 조회수도 많이 나옵니까?
아, 뭐 다른 분들은 많이 나오는데 저는 아직. <laughs>
예, 조회수 잘 나오면 그때 갈게요, 예.
아, 왜 바쁘다 지금 쟁한다.
아 형님, 저 만만 형님 저 바꿔드렸습니다.
아, 지금 쟁한다. 야, 저 점사 점사 점.
아, 형님 거짓말 치지 마세요. 형님 무슨 전쟁을 해요, 형님. 여보세요.
역시.
아, 바쁘다 형 쟁한다.
형님 무슨 전쟁을 합니까?
누군데? 아니, 너 구입 안 하나?
아 형님.
저희 방송 중이에요.
헬스 잡으러 가야지 왜?
아, 부부싸움 하나 보네.
아니 형
부부싸움제.
아까.
바쁘다 지금 쟁한다.
아, 거짓말 치지 마세요, 형님. 지금 방송하고 있어요, 형님, 저희.
손바람에 요즘에 컨트롤 이긴다고 얼마나 바쁜데.
그래갖고 형님한테 진짜 진지하게 서버에 대해서 좀 한번 들어보고 싶어서 연락드렸거든요.
더 위에서 3세력을 만들면 안 되나?
아, 차라리 뭐 한쪽으로 붙지 말고 삼세력을 만들어 달라.
어차피 무신이 귀신이 있으니까.
네.
너끼리 삼세력을 하나 만들면 되잖아.
그럼 형님 괜찮으시겠어요? 맨날 저희한테 맞으실 텐데.
야, 이 손바닥.
<laughs> 그러면 지금 혹시나 들어와 계신 분들 한번 시청자분들 투표보다는 지금 한번 채팅창 한번 활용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은 저희가 만약에 리니지를 넘어간다면 자, 아리아, 드비안느, 그리고 또 어디야?
바츠.
바츠, 그리고 신서버까지.
아, 신서.
왜냐면은 신서버는 또 우리가
그냥 올 바츠 8이야 그냥.
아리아 바츠.
아리아 아니면은 바츠네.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저 정도 아력이면 그거 알지? 창현이 형이 1, 2 해가지고 <laughs> 그런 느낌이라니까.
<laughs> 야, 근데 아리아도 생각보다 많다. 난 바츠 그냥 바츠로 그냥 도배될 줄 알았거든.
생각보다 아리아도 많아요.
아리아도 많네.
그러니까 아리아도 많네.
네, 알겠습니다.
예.
와.
나는 난 그래. 나는 신서버 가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 그럼 오늘 저 소환수 가요. 소환수.
<laughs> 아니 삐져서 얘기하지 말고.
전설 소환수 가고. 나는 오늘 안 나오면 접어먹으려니까 접고 난 니니투 갈 거야. 넥슨 씨발 그냥 삭제버려 오늘. 예, 오늘 가고요, 여러분들. 삐진 게 아니라.
삐지 말고. 아니 왜 삐지고 그래요?
아니, 저 삐진 게 아니라 수장이 삐지면 되겠습니까?
네.
전설 소환수 도전하고 나오면은 불포 열심히 하고 안 나오면은 일단은 뭐 니니투 가겠습니다 저는.
네. 저 얼마 충전돼 있는데요?
지금 사람들이 다 나오지 말라는데.
아니 나오면 좆되는 건데 이런 표정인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지금 나올까봐 걱정.
아닙니다. 아닙니다.
약간 마인드가 이거지. 아 씨발 말한 건데 내가 나오면 좆되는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아닙니다.
아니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 크루원들도 마음이 비슷해. 누군가는 아유 씨발 차라리 그냥 나오지 마라. 우린 이미 부주 갈 때 정해놨다 이러면서.
아니야, 난 무조건 안 해도 돼.
오, 잠깐만.
두두.
왜 저기 파란색 나왔는데도 별로 안 좋아해?
아니, 나 다른 거 보고 있어. 다른 거 보고 있어요. 다른 거 보고 있어.
아니 설마 이거 지금 200만 원으로 그냥 약간 각 잡아서 도망가려고 그러는 거 차라리 넘어가겠다 약간 이러는.
아니에요? 아니에요. 몰랐어요.
아 왜 안 좋아하냐고.
아, 나 몰랐어요. 나온지.
반응이 없.
근데 만만히 형 이럴 것 같은데 보라색 나와. 이게 왜 나와 이 씨발 이러면서.
오!
뭐야 이 거짓말.
오! 아니 왜 거짓 리액션이었습니까?
진짜 억텐이었어.
아니 왜? 와 진짜로? 억텐이었다고?
너무 억텐이었어.
마치 그냥 한 5마만 뜬 느낌이야. 5마만. <laughs> 진짜로 마마 5 뜬 느낌이었어. 예.
아,
야 너무 억텐이다.
와, 다 이러시는데.
오! 두 마리나 나와버리네.
와. <laughs> 일단 축하드립니다. 200만 원.
야.
자, 200만 원 일단 하수구 버렸고요.
자, 하수구에서 다시 꺼낼 수 있는 건지 한번 이제 합성을 좀, 예, 합성 좀 해보세요 일단.
합성해볼까요?
예.
얘는 훨씬 넘죠 형님.
어휴, 두 개.
오.
제발. 하나, 좋아.
하나.
하나만 더. 둘. 하나 더. 하나 더.
아, 까비.
세 개 나왔어. 까미가 마지막에.
오, 두 개라도. 오, 하나, 나이스.
하나, 둘, 오, 좋다. 셋. 하나 더.
뒷발차기.
야.
세 마리 맞잖아.
아, 세 마리도 뭐.
따고 우리는.
아니 하나만 주세요 진짜. 열심히 할게요. 볼보 니네 집도 안 간다고.
그러면은 한 마리 나와.
야씨
와, 이거
아,
5마리.
절대 안 나와 저렇게.
대박. 아, 5마리.
이거 영웅도 한 방에 가야겠다.
무조건 한
영도 한 번에.
예.
번에 가야지 무조건.
알겠습니다.
한 5마리 나올까봐 걱정하시는 것 같은데 형님.
아닙니다.
천천히 해서 안 뽑고 싶은데.
아니 솔직히 속마음은 지금 혼란스러워요.
그건 맞지?
이게 나와야 되냐 안 나와야 되냐. <laughs> 아유 혼란스러워 지금. 내가 나와야 되는 건지 안 나와야 되는 건지 지금.
하나씩만.
떴어.
없어. <laughs>
너는 새끼야, 제 게임 맞출 때보다
낭치 없어.
하나, 둘, 셋.
저 끝에서부터 워킹하면서 와서 눌러.
뭘?
<laughs> 저 끝에서부터.
그건 맞지.
한번 보여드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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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금이라도 틀어줘야 뭐 워킹을 하든지 하지.
넥슨이 한번 보여드려. 워킹하면서. 의상이 좋아.
아, 부서 틀어줄게. 저작권 없어.
부어 들을게. 부어 들었어.
둥둥 두두둥둥.
아니, 브금을 틀어줘야 뭐라도 할 거 아니야.
워킹하면서 그렇지. 그래.
어?
넥슨이 보고 있어. 넥슨이 보고 있어. 그렇지. 한 두 바퀴 돌아. 그렇지. 한번 돌리고.
오,
나온다. 이거 나온다. 그러면서 눌러. 그 자세로 눌러. 그 자세로. 그 자세로.
<laughs>
그 자세로.
좋다.
넥슨의 딸. 과연 넥슨의 딸.
와, 뛰겠다, 뛰겠다.
넥슨의 딸. 넥슨의 넥.
야, 애씨 따라러 가 이제.
와, 저게 안 나온다고?
와.
근데 많이 나왔다.
와.
제가 한 방에 한 두 마리 뽑아보겠습니다, 형님.
마무리하자.
깔끔하게. 예.
나머지 한 번에 다 넣어 그냥.
그래도 11마리니까.
한 번에 가자! 가자!
와, 씨발, 와.
와, 한 번도 하나도 안 나온다고?
여기서 두 마리 안 나오면 똥돼 이제.
두 마리는 못 나올 것 같은데.
아이 몰라. 제발.
와, 이게 근데?
와, 방금 어이가 없다 진짜.
야, 진짜 이게 안 나온다고?
우와.
와.
아, 돌았다 진짜.
아니 이게 말이 돼? 우와.
야, 200만 원에 하나도 안 나온다고?
200만 원에 0마리.
200만 원에. 마지막으로 200만 원 더 해보고 마무리하자 그러면. 빨리빨리 해가지고. 예.
네, 여러분들 이왕 만만 형이 하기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하지 말라고 하는 것보다 응원을 해주세요. 그게 맞아요.
예.
예, 왜냐면은 예, 저희가 지금 3,000명 보고 있으면 안 하는데 13,000명 보고 있으니까 해야 되거든요, 사실.
한 번은 도전해야 돼.
그러니까요.
예, 또 BJ인데 돈은 또 벌면 되잖아요, 200은. 예.
돈이나 다시 벌면 되니까.
차라리 응원을 해줘, 형들.
케이스 팔아서.
야, 뒤에 케이스 좀 들어봐.
아, 그래, 빨리 야, 이거 야, 케이스 어디 갔어?
케이스 좀 깔아봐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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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스.
야, 홍보 좀 해, 야. 야, 파이 일어나.
오빠, 나도 내가 껴줄게.
너 이거 이렇게 하나, 이렇게, 너 이렇게 자세 좋게 해서 하나 하고, 너도 일로 와. 자세 좋게, 빨리. 입간판 마냥 어떻게든 하고 있어. 그래.
그만해 이 개새끼들아.
여기다 이거 올리고 있어, 여기다.
팔리겠냐 그거. 씨.
<laughs>
욕 안 먹으면 다행이지.
여기다가.
결국엔 가져갑니다.
형, 이거 뭐 어떻게 뭐 돈 주고 파는 거예요? 어떻게 파는 거예요? <laughs> 이거 돈 주고 팔아요?
그만해. 그만해.
개당 얼마입니까, 개당?
이거
그냥 돈을 줘 이 새끼야 그냥.
돈 주고 파는 거 맞아 이거?
설마 조건 넣지.
살 수 있는 거야 이거. 오케이.
이거 혹시 사신 분 있으면 손 한번 들어봐요.
아니 오빠 이거 벌칙용 아니에요? 벌칙용?
야, 이거 벌칙으로 한 달 차고 있으라 그러면 돌아버리겠는데 사람.
아니 누가 사갔는데 쪽팔려서 전화 못 받는데.
아니.
누가 사갔는데 전화 못 받은 사람 많은데 못 받은 전화 못 받는데.
<laughs>
아,
생각보다 많이 샀네.
쪽팔려가지고 전화 못 받는데.
예.
아, 돌아버리겠어. 아, 중요한 거는 충전이 안 되네.
예?
에?
아, 좆됐네 이거.
확실해요?
뭐 안 해, 안 해. 리니지 가야지 뭐.
일부러 안 하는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카드가 안 돼 지금.
노린 거 아니고?
카드가 안 된다고요?
혹시 돈 모으는 거 아니에요?
아, 좆됐네 이거. 아니 어차피 그러면 이번 주 그러면은 그 다음 주 화요일 날 일단은 내 개인 방송으로 그 200만 원 태워가지고 돌리는 걸로 합시다.
예. 네.
왜냐면 어쨌든 200만 원 더 쓰기로 한 거 약속한 거니까 여러분들 지금 시청자가 13,000명 있는데 제가 거짓말 치는 거 되는 거니까.
아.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